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고난주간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발자국 두 발자국 걸어가는 자국마다 땀과 눈물 붉은 피가 가득하게 고였구나. 간악하다 유대인들, 포악하다 로마 병정, 걸음마다 자국마다 가죽 곤욕 벗었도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새벽을 깨워 주님의 제단으로 불러주시고 맡겨주신 직분을 감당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그 크신 은혜를 베푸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어놓으시고 원수들의 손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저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눈을 감으시고 인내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할 때에 가슴이 찢어집니다. 부모가 되어 자녀를 키워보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 고난당하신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저희들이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지은 죄, 생각으로 마음으로 입술로 행동으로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정결케 해달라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말씀과 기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무릎을 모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붙잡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세속적인 열망을 날마다 버리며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향한 사랑의 열정이 저희들의 삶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시는 지도자들과 위정자들이 부정부패로 물질과 권력 앞에 어두워진 마음들을 회개할 수 있도록 성령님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국민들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에 6만 5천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30만 목회자님들과 250만 장로님들과 12,500만 믿음의 백성들에게 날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눈물로 회개할 수 있도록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종식되어 일상생활로 회복되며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헌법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지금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로 나아가는데 많은 악법을 만들어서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믿음의 백성들과 국민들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하여사오니 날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무릎을 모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믿음의 백성으로서 사천읍교회 직분자로서 맡겨주신 직분의 믿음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천읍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유아부, 유치부, 초등부, 소년부, 중고등부, 청년부, 장년부, 노년부 믿음의 백성들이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심방해 주시옵소서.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믿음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직분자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픈 부위에 피 묻은 손으로 안수안철하여 주시옵소서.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강선을 비추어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케 해주시고 심령 심령의 성령님의 임재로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무릎으로 말씀을 준비하시는 진영 목사님, 성령의 능력이 충만히 임하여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저희들 심령 심령의 성령님의 임재로 충만하여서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천사 찬양대 찬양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150장입니다. 1절과 2절 하셨으면 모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난주간 새벽기도회 이제 3일차입니다. 저희들의 포커스가 고난에 맞춰져 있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주간 새벽기도회, 빨리 빨리 지나가야지, 이 고난의 시간을 빨리 지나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희들 고난주간 새벽기도회가 우리의 고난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 당하시는 바로 그 시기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 예수님께 감사드리는 그러한 수요일 오늘 그리고 내일 모레 이렇게 금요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인생, 그리고 고난이 아니라 감사로 점철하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19장에 있는 이 말씀을 저희들이 이렇게 함께 나눌 건데요. 이 말씀 25절에 그 처음에 보시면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곁에 여인들이 섰고 그리고 사랑하시는 제자가 함께 있었습니다. 저희들의 상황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반역자가 있었습니다. 나라를 뒤흔드는 어떤 선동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를 죽이려고 이렇게 처형을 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저희는 이 사람을 따릅니다 라고 해서 그 사람 옆에 이렇게 섰다면 어떻게 될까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똑같은 취급을 받을 것입니다. 반역을 하고 나라를 선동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똑같이 취급을 당하여서 죽임을 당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말씀을 보시면 예수의 십자가 곁에 여인과 그리고 사랑하시는 제자가 함께 이렇게 있었는데 과연 우리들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죽음이 임박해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합니다. 저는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여서 그 죽음 앞에, 죽음의 위협 가운데에서 담대하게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인생. 우리들 삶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 있잖아요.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어야 하는데 예수님을 붙잡기보다는 그 상황과 그 여건에 내 스스로가 타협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있잖아요.
이 여인과 사랑하시는 그 제자는 그러한 걸 물론 그러한 것을 다 봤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큰 분이 그 십자가에 계시기 때문에 어디 다른 데를 못 갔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인생, 상황과 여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과 여건 위에 계시는 그 분, 모든 문제의 해결이 되시는 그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인생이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의 말씀이 바로 그걸로 시작이 됩니다. 사랑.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에 이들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험난한 그리고 위협과 그리고 죽음 앞에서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바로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가상 7원 중에서 세 번째 말씀인데요. 26절, 우리 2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어머니에게 여자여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여자여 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들은 그 천주교에서 성모 마리아 그 숭배에 관련해서 저희들은 명확하게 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을 보내시면서 어머니에게 여자여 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 육신의 어머니는 맞지만 내가 그 십자가에 달려서 죽음으로 인해서 이제 어머니는 저를 믿어야 하는 절대자로 전락하게 된, 그래서 육신의 관계가 아니라 영적인 관계로 승화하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에서 여자여 라고 칭합니다. 여기에서 여자여 라고 하는 그 번역을 저희 한글로 이렇게 번역하면서 여자여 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 여자여 라고 하는 이 표현이 결코 이 여인에 대해서 좀 폄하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당대의 언어로 이렇게 보면 최고로 높이는 그러한 언어가 바로 여자여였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에게 이제 육신의 관계가 아니라 영적인 관계로 한층 성숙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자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모두 아실 건데요. 많이 말씀을 들으셔서 아실 건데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아들이니이다는 누구를 칭할까요? 예수님을 칭할까요? 여기에서 아들이니이다 라고 이 칭하는 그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제자였습니다.
이제 육신의 아들 저였지만 이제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 이제 요한에게 제가 해야 할 모든 도리를 요한에게 넘기겠습니다 하는 바로 그러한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하게 받아야 할 것은 그 요한의 모습입니다. 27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저희들 이 말씀을 조금 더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27절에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저희들 혹시 함께 있는 어떤 동료 아니면 정말 사랑하는 어떤 형님, 이러한 분이 자신의 어머니를 이렇게 부탁하는 그러한 일이 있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이 사랑하시는 제자, 이 요한은 저희들 27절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데 그때부터 말씀에 대해서 즉각적인 순종을 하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합니다. 어떠한 말씀을 우리가 접했을 때 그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하죠? 나의 필터로 걸려냅니다. 나의 필터로 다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거 이성적으로 생각했는데 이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이거 너무 얼토당토 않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 다 걸러내려고 합니다. 즉각적인 순종이 아니라, 즉각적인 반응이 아니라 우리에게 즉각적인 반응은 이성적인 사고입니다. 아, 제가 이걸 해서 저 쪽팔리면 어떻게 하죠? 저 이거 해서 제가 갖고 있는 그러한 거 다 잃어버리면 어떡하죠? 우리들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그 마리아를 맡기시는 그 제자, 그 요한은 즉각적인 순종, 그때부터 자기 집에 모시니라. 바로 그때부터, 말씀하시는 바로 그때부터 자신의 집에 그 어머니, 그 마리아를 요한이 자신의 어머니인 것처럼 모셨음을 이렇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저희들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데 그 말씀의 순종함이 즉각적인 순종. 하나님 이건 이렇습니다. 하나님 이건 이렇습니다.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평가하고 우리가 걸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말씀에 절대적인 순종, 모든 말씀에 무조건적인 순종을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고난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의 포커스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한 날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주신 말씀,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닫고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한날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고난주간을 예수님께서 걸으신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시고 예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마리아를 여자라고 부르신 것은 이제 더 이상 모자의 관계가 아니라 마리아의 구세주가 되심을 직간접적으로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한 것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십계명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한과 같이 말씀에 대하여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또한 반역과 죽음의 길인 십자가 밑에까지 와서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만 붙잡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 은혜로 인하여 고난주간을 힘께 살아드리는 사천읍교회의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하여 즉각적인 순종과 실천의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사랑하시는 고난주간 셋째 날 새벽 기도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과 이들의 생업과 자녀들의 학업과 삶의 현장과 사천읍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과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부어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매일 부어주신 말씀을 깨닫고 결단하며 행하게 해달라고, 또한 사랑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마음을 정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 모든 삶을 대할 때 감사로 점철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담임 목사 청빙의 모든 여정이 순적하게 해달라고, 저 청빙위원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새로 오실 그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수요 1부, 2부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 드려진 예배에 하나님 임재하여 달라고, 또한 그 예배 가운데 참회와 치유, 회복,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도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하루빨리 종식시켜 달라고, 또한 이 나라의 정치 질서가 너무 엉망입니다. 정치를 위해서, 이 나라의 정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희 입원 중에 계시는 환우, 그리고 회복 중에 계시는 환우, 기도 요청하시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특별히 정경영 권사님 4월 7일 수술 예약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태인 선생님, 이지연 집사님 남편 되시는 정태인 선생님 이렇게 검사를 했는데 조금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술이 조금 지연이 됐습니다. 위에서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윤우 집사님은 이근순 집사님 아버님 되시는데요. 폐암으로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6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 안에서 내 영혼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내 생명, 내 생명 그 안에 그의 생명 내 안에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 없네. 내 생명, 내 생명 그 안에 그의 생명 내 안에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 없네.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